남구의 해결사 정진욱 인사 올립니다. 수박등 마을이라고 해서 제 후보 때 한번 수박등 마을을 느껴보자. 그래서 수박을 이렇게 큰 걸 몇 덩이를 샀습니다. 그리고 제 친구 중에서 체격이 큰 친구 몇 사람하고 함께 저도 수박을 메고 여기 뒤에 있는 산 있지 않습니까? 산에 정자 있잖아요. 거기까지 한 500m를 걸어서 올라가서 거기에서 그날 날씨가 굉장히 더웠는데 수박을 쪼개 먹은 적이 있습니다. 그 수박을 메고 수박등을 올라가면서 느낀 게 아까 우리 김병래 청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선배님들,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 살아오신 그 세월이 느껴져서 그게 굉장히 무거울수록 아, 내가 우리 주민들께 우리 주민들이 지고 있는 이 짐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, 그런 마음으로 수박등 올라가서 수박을 먹었습니다. 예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.